첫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가 지난 십구일 오후 삼십삼 분간의 첫 비행에 성공했다. 이천일 년 한국형 전투기 개발 선언 이후 이십일 년 사 개월 만에 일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에 진입하게 됐다. KF 이십일은 첨단 위상 배열 레이더를 장착하고 세계 최강 스텔스기 미 에프 이십이 랩터를 닮아 일부 스텔스 성능을 갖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미니 랩터로 불린다. 최근 톰 크루즈가 주연한 전투기 영화 탑건 매버릭이 흥행하면서 더욱 관심을 끌고 있다. KF 이십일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진하는 일 단계 개발에 팔조 천억 원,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 단계 개발에 칠천여억 원 등 총 팔조 팔천여억 원의 개발비가 투입된다. 이천삼십이 년까지의 백이십 대 양산 비용 구조 이천억 원까지 포함하면 총 사업 비용은 십팔조 원에 달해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개발, 도입 사업으로 불려왔다. KF 이십일 개발을 이끌고 있는 카이 류광수 부사장을 지난 이십삼 일 서울에서 만났다. 류 부사장은 KF 이십일은 국내외 수많은 개발 엔지니어와 숙련된 생산 인력의 피와 땀이 배인 결과물이라며 우리의 안보자산인 동시에 산업자산, 신성장 동력이기도 하다고 강조했다. 첫 비행 때 몹시 떨리지 않았나. 그날 아침 왠지 모를 설레임을 안고 출근했는데 이륙 시간이 다가오면서 긴장감이 점점 커져갔다. 시험비행 조종사 안준현 소령에게 부담감을 주지 않기 위하여 성납고 맞은 편 건물 내에서 초조하게 항공기가 시동을 걸고 출발하는 모습을 바라봤고 마침내 하늘로 웅장하게 날아오르는 KF 이십일의 모습을 보면서 만감이 교차했다. 어떤 생각이 들었나. 월드컵의 열기로 가득 찼던 이천이 년 팔월 첫 국산 초음속 훈련기 티 오십 첫 비행의 꿈을 이뤘고 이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우리는 기적을 이뤘다. 이는 국내외 수많은 개발 엔지니어와 숙련된 생산 인력의 피와 땀이 배인 결과물이다. 사업 초기 개발 계획을 본 미 록히드 마틴사 기술 지원 엔지니어들이 Crazy Schedule Based on Miracles 라고 했던 말도 생각났다. 전투기 개발 베테랑들인 자기들이 볼 때는 미친 계획이었는데 기적을 이뤄냈다는 반응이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탑건 매버릭의 에프에이 십팔 슈퍼 호넷 등 전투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봤는지 재미있게 봤다. 특히 앞으로 KF 이십일을 항공모함에 탑재하는 함재기형도 개발해야겠다는 생각에 슈퍼 호넷 등의 항모 캐터펄트 이착륙 장면 등을 유심히 봤다. KF 이십일이 베이비 랩터로 불리는데 세계 최강 에프 이십이와 비교하면 어떠한가? 정면에서 보면 정말 에프 이십일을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에프 이십이는 처음부터 오 세대 스텔스기로 설계, 개발됐기 때문에 KF 이십일과 비교하긴 어렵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결국 무인 전투기와 함께 운용하는 유무인 복합체계, 레이저 무장 등 육 세대로 발전해야 하지 않나 생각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세계의 다른 신형 전투기들과 비교해본다면 사 세대와 오 세대 전투기를 구분하는 가장 큰 성능은 스텔스 기능을 기반으로 하는 첨단 센서 적용, 초음속 순항 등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발 초기부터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를 지향했고 스텔스 기능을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미래 성능적인 측면의 확장성을 고려해 설계 개발을 수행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다른 오 세대 전투기와 비교했을 때 성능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현존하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와 견주어 봤을 때는 오 세대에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다. 랜딩 기어를 내놓고 첫 비행을 해 일각에서 논란이 있었는데 첫 비행의 경우 랜딩 기어가 다시 들어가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 어느 나라 어떤 전투기든 다 바퀴를 내놓고 비행한다. 미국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일 엑스이 기술 실증기, 중 제이이십 스텔기 등도 모두 그랬다. 단 한 번의 예외가 있었다는데 미보잉사 와이에프 이십삼과 치열한 경쟁을 했던 록히드마틴의 와이에프 이십이가 우세를 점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바퀴를 집어넣고 비행한 경우가 있다. 우리도 이미 여러 차례 지상시험에서 랜딩 기어 테스트에 모두 성공했기 때문에 내가 과감하게 한번 랜딩 기어 집어넣고 해보자고 했는데 실무자들이 강력 반대해 접었다. 앞으로 개발 완료까지 어떤 과정이 남아있나? 이천이십육 년 사업 종료까지 약 이천여 회의 비행시험이 계획돼 있다. 이번 첫 비행은 고도 만 오천 피트, 속도 이백 노트로 간단한 기동과 이착륙을 했지만 앞으로 육 대의 씨지 항공기를 이용해 점차 고도, 속도 등을 늘려가며 항공기의 특성이 설계한 대로 돼 있는지를 검증하게 된다. 이 과정에서 항공기 성능의 최고점 검증과 무장 발사 등을 하는데 우리 회사와 공군으로선 처음 해보는 공중급유 테스트가 가장 어려운 시험이 될 것 같다. 세계 여덟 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이 됐다는데 어떤 의미가 있나. 우리나라가 항공산업에 뛰어든 지가 이제 대략 사십 년이 지났다. 개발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기술을 축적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다. 과거 해외 선진업체에게 케이에프엑스 개발비 견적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미국 두 회사가 각각 십칠조 원과 십조 원, 유럽 회사가 십오조 원을 개발 비용으로 제안했었다. 만약 그때 자신이 없어 외국 업체와 개발을 공동 진행했더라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비는 팔조 원대가 아니라 최소한 십조 원에서 십육조 원까지 부담하면서 기술도 종속돼 국산 전투기로서의 역할을 못했을 것이나 국방과학연구소가 아니라 업체 주도로 개발했다는 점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특징인 것 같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있어 국책연구소 주도냐 업체 주도 개발이냐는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생각한다. 항공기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요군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이해하고 사용자가 쓰기 편하도록 개발하는 것인데, 사업을 관리하는 방위사업청과 최종 사용자인 공군에서 적극적인 협력을 해주었다. 첫 비행 후 사 년간 개발을 완료하는 것으로 돼 있는데 선진국 전투기 개발 사례와 비교하면 어떤 수준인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진화적 개발 개념을 적용하여 개발하고 있는데 사 년은 선진국들에 비해 상당히 짧은 수준이다. 첫 비행서 양산까지 미 에프 삼십오는 구 년, 에프 이십이는 육 년, 프랑스 라팔은 십오 년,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구 년이 각각 걸렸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천일 년 삼월 공사 졸업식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겠다 고 선언한 뒤 첫 비행까지 이십일 년 사 개월이나 걸렸다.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국민통합의 상징이라고 본다. 또 우리의 안보자산인 동시에 산업자산, 신성장 동력이기도 하다. 개발비의 이십 퍼센트를 분담하기로 한 인도네시아가 계속 분담금 납부를 미뤄 논란이 일고 있다. 현재 인도네시아 기술자 약 마흔 명, 조종사 두 명이 우리 회사에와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등 인도네시아의 공동 개발 의지는 강한 것으로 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가능성과 가격 경쟁력은 공정혁신을 통해 선행 준비 시간 등 비용 절감 요소를 지속적으로 발굴, 적용해 수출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 수출 국가는 초기 티오십을 수출했던 나라들을 중심으로 마케팅을 집중하고 대륙별, 국가별 전략을 수립해 시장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이 우리 국방과 항공산업 측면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중러일 등 주변 강국의 최첨단 무기체계에 대응하는 전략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항공산업 측면에서는 국내 사백여 개의 산학연기관이 참여해 개발을 진행하고 있어 대한민국 항공산업 전체를 동시에 발전시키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본다.